프롤로그 평화의 마지막 순간. 1991년 3월 26일 대한민국 대구. 아직 휴대폰도 인터넷도 없던 그 시절, 봄이 시작되는 것처럼 평화롭고 따뜻했던 한 동네의 이야기입니다. 우철이, 찬인이, 영규, 종식, 해철이 5명의 개구쟁이들은 여느 때처럼 동네 뒷산인 와룡산의 도롱뇽 알을 주우러 갔습니다. 그들은 알았을까요? 이날의 햇살, 이날의 웃음이 그들을 감싸는 평화의 마지막 순간이었다는 것을. 실종의 시작, 그날의 붉은 그림자. 아이들은 산에 올랐습니다. 그날은 공휴일이었고 아이들은 다시는 마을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해가 지고 밤이 깊어지자 부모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늦은 시간 엄마들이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며 마을을 헤매기 시작했습니다. 이윽고 아이들의 실종 사실이 전국에 알려집니다. 단순 미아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대구 시민들을 덮쳤습니다. 아이들의 아버지들은 직접 와룡산을 헤매기 시작했지만 산은 짙은 안개와 흙, 돌뿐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전국을 뒤흔든 비극. 사건 다음 날 경찰과 군인까지 동원된 대규모 수색작전이 시작됩니다. 단일 사건으로는 전례 없는 규모였지만 와룡산은 너무나 넓고 깊었습니다. 국민들은 아이들의 얼굴이 담긴 실종 전단지를 보며 함께 울었습니다. 대통령까지 특별 지시를 내리며 수사를 촉구했지만 단 한 가닥의 실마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색이 장기화되면서 아이들이 북한으로 납치되었다, 외계인에게 잡혀갔다는 등 근거 없는 루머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습니다. 언론은 확인되지 않은 목격담과 오보를 쏟아냈고 수사의 혼란은 극에 달했습니다. 이 모든 고통은 고스란히 부모들의 몫이었습니다. 자식들의 사진이 박힌 조끼를 입고 전국을 돌아다니며 호소하는 부모들의 모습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씻을 수 없는 집단적 트라우마를 남겼습니다. 11년의 미궁. 사건은 결국 미궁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경찰은 결국 공개 수사를 중단했고 시간은 무심히 흘러갔습니다. 부모들은 실종된 아이들의 방을 그대로 두고 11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밥상을 차렸습니다. 그들의 삶은 1991년 3월 26일에 멈춰버렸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국민들의 관심도 희미해져 갔지만 부모들의 가슴에는 한만 깊게 자리 잡았습니다. 이 땅의 모든 아버지와 어머니들에게 개구리 소년 사건은 고독하고 처절한 침묵의 시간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충격적인 발견. 2002년 9월 실종된 지 11년 6개월 만의 사건은 충격적인 형태로 다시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와룡산 자락 마을에서 불과 3.5km 떨어진 지점에서 아이들의 유골이 발견되었습니다. 등산객이 아닌 유골 발견을 미리 알고 찾아온 듯한 학생들에 의해 발견된 것입니다.
유골은 포개져 있었고 주변에는 낡은 옷가지와 신발, 심지어 아이들이 가지고 놀던 탄피 조각까지 있었습니다. 국민들은 안도 대신 경악했습니다. 아이들이 미아가 아니라 타살되었을 가능성이 농후했기 때문입니다. 유골 감식 결과 두개골에 명확한 둔기 손상 흔적이 발견되며 이 사건은 단순 실종 사건에서 살인 사건으로 전환됩니다. 끝나지 않은 진실. 유골 발견 후 경찰은 대대적인 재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아이들이 왜 11년 동안 발견되지 않았는지, 왜 이 장소에 유기되었는지, 누가 왜 이 아이들을 살해했는지 모든 의혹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이들이 입고 있던 옷이 특정한 매듭으로 묶여 있었다는 점, 한 아이의 옷이 거꾸로 입혀져 있었다는 점 등은 범인의 정교하고 잔인한 수법을 암시했습니다. 하지만 유골 발견 장소가 최초 수색 지점과 불과 몇백 미터 떨어진 곳이었고 이미 훼손된 유골 상태 때문에 결정적인 증거 DNA 확보에 실패했습니다. 결국 2006년 공소시효가 만료되면서 개구리소년 실종살인 사건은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범인은 여전히 우리 사회 어딘가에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에필로그. 잊지 않겠다는 약속. 개구리소년 사건은 대한민국 수사 역사상 가장 안타깝고도 미스터리한 페이지입니다. 다섯 아이들의 삶을 앗아갔을 뿐만 아니라 부모들의 삶과 국민들의 믿음마저 송두리째 흔들어 놓은 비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2015년 형사소송법 개정 태완이법의 계기가 되어 중대범죄의 공소시효를 폐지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아이들의 희생이 법과 정의를 바꾼 것입니다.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우리는 이 다섯 소년들의 순수한 웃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한다는 약속을 가슴에 새기며 이 사건의 마지막 페이지가 닫히는 그날까지 우리는 개구리 소년들을 기억할 것입니다. 진실을 찾기 위한 노력은 멈추지 않습니다.